안녕하세요, 튜닝바이해리입니다. 오늘 요거 스포티지 R 제 차 키인데요. 여기 쓰시다 보면은 특히나 이제 잠긴 버튼, 열린 버튼이 이렇게 요 고무가 찢어져 가지고 보기 흉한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인터넷 보시면 요 지금 요거처럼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는 몰딩을 파는 곳도 있고, 케이스까지 아예 통으로 판매하는 곳도 있고 해서 이거 교체해 보려고 주문을 해놨거든요. 저희는, 저는 구형 삼 번, 삼 버튼짜리 이렇게 생긴 거랑 이제 자꾸 떨겨 가지고 <laughs> 그 케이스도 하나 주문했어요. 요거 교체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. 지금 너무 해져 가지고 아예 그냥 요걸 다 제거해 놓은 상태거든요. 이건 지금 분해 방법은 일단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고, 뭐랄까, 좀 강한 힘으로 제끼세요. 이거 좀 헐겁네요. 많이 떨겨서 그런지. 일단 배터리 분해하시고, 음, 배터리를 먼저 분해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. 이 스프링에 장력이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방향 잘 확인하셔요. 그 방향대로 돌려서 조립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스프링하고 키하고 분해를 해 놓으시고, 그리고 요거를 분, 요 키 홀더를 분해를 해야 되는데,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네 군데가 잡고 있거든요. 조금 강한 힘으로 예, 빼면 빠져요. 그리고 아까 구매했던 요거를 이렇게 껴 넣으면 이렇게 껴지겠죠? 이거를 다시 뺐던 곳에 넣고 예, 이렇게 들어가게끔 하고, 들어가는 방향에 맞추고 스프링 튀어나와 있는 거 일자를 그 홈에 끼울 수 있도록 뜯어보시면 구조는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맞추시고 다음 마찬가지로 홀에 끼우고 어, 반대죠. 돌려야 되니까 이렇게 돌려서 얘를 눌러주시고 얘를 맞추세요. 끼워주세요. 음. 스프링 방향도 잘 맞게 들어갔다는 얘기고요. 이렇게 됐고, 동작되는지도 확인해 보셔야겠죠? 다시 건전지 끼시고, 예, 불 들어오는 거, 예, 다 동작되네요. 요거 천 원 안 하거든요. 케이스까지 구매하시면은 한 만 삼천 원, 만 오천 원 뭐 이렇게 팔더라고요. 금액이 좀 저렴한 것 같진 않아서 저는 요거만 구매해서 한번 갈아봤어요. 그리고 혹시나 다음을 위해서 <laughs> 이 케이스까지. 근데 이 케이스를 하면 잘 안 눌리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긴 했는데, 네, 좀 강한 힘으로 눌러야 그나마 눌리기 때문에 써보죠. 키를 보호하는 차원에서. 다 됐습니다. 다시 새 키가 됐네요. <laughs>